여러분, 혹시 식사하면서 스마트폰을 보고 계신가요? 요즘은 누구나 한 번쯤 그렇게 식사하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사소한 습관이 우리 뇌 건강을 10년 이상 앞당겨 노화시키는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전문가들은 경고합니다. 디지털 식사는 전두엽의 활동을 억제하고 집중력과 기억력을 현저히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. 특히 40대 이상, 업무 스트레스가 많은 분들, 그리고 수면이 부족한 분들이라면 이 습관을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. 미국 하버드 의과대학의 2023년 연구에 따르면 식사 중 스마트폰 사용은 전두엽 활성도를 감소시켜 기억력 저하와 스트레스 민감성을 증가시킨다고 밝혔습니다. 또한 2022년 일본 쓰쿠바 대학 연구에서는 음식 섭취 순서가 혈당 반응과 뇌 활성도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. 결국 어떻게 먹느냐, 어떤 자세로 먹느냐가 뇌 기능의 미래를 결정짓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지금부터 뇌를 보호하는 3단계 식사 루틴을 소개합니다. 1단계, 식사 5분 전 스마트폰을 끄고 물 한 잔을 마십니다. 디지털 자극을 차단하고 소화와 식욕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. 2단계, 식사 순서는 야채, 단백질, 탄수화물입니다. 이렇게 하면 혈당 급등을 막고 에너지 흡수를 안정시켜 뇌 피로를 줄입니다. 3단계, 식후 15분 후 5분 걷기입니다. 간단한 산책만으로도 뇌혈류가 증가하고 기억력이 활성화됩니다. 정리하면 식사 전 스마트폰 끄기와 물 한 잔, 그리고 야채부터 시작하는 식사, 마지막으로 식후 가벼운 산책. 이 세 가지 습관만 실천해도 뇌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. 뇌 건강은 하루아침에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. 특별한 치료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매일 반복되는 작은 습관입니다. 오늘부터 식사할 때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식사 순서를 바꾸고 식후에 가볍게 걸어보세요. 여러분의 뇌는 즉시 반응할 것입니다. 지금 이 순간 뇌는 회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내용과 건강을 위해 제 건강 블로그 방문하세요. 감사합니다.